어. Revive.
아니, 색이 해금을 한다고?
<laughs> 야, haste 이번에 그냥 2번만 눌러도 되네. Revive는 4번이네?
응.
근데 잠깐만. Artifact set normal? Private, 아, private session 해야지. 색깔 저장은 안 되나 따로? 뭐야, 나 왜 해골.
Surrender!
너 번들. 가자?
Greta Nutterbunk welcome to Uddenfest.
여기 뭐지? 길처럼 생겼는데? 한번 가볼까?
Seken är det quiz champ, Jeva der man.
어?
Hello, Sharpturter.
어어어.
Jiva Java Faber Teller. Teller me there.
뭐라는 거야? 뭘 공유하자고? Torch다.
여기 뭐 없나?
와, torch!
뭐 토치가 있어?
Legender. Viva Jeder Skuger Rocketcast. Meet the Creator Extroder Creator.
어? 아, 이게 아닌, 어? 어, 가자?
어?
<laughs>
꺼졌네?
우린 아무것도 모르는 거임. 아,
어, 서브퀘다, 서브퀘.
와!
Jeva debe avfab juggernatte
이 머리 장식 그대로 있네.
Spatzen Jackson Nachtman.
머리 장식 <laughs> 같이 흔들려.
<laughs>
Oj, Busse Mussel, Sisen, never make it diesel.
무슨, 세상, never make it decent. 이건 뭐지?
Mm-hmm.
어허. Remember! Cheese milk egg. 뭐 케이크 만들어? 치즈 우유 달걀이 왜 필요하냐? 설탕도 필요하냐?
스페이스는 그 뭐야, 마법 발동이었잖아 원래.
아, 그 마우스 가운데 shift하고 마우스 가운데네?
어, 이건 뭐야?
뭐야 이거? 오, 악냐! 어?
음.
와. 어? 보물상자다.
아, 아.
안 되네. <laughs> 아, 잘라볼까? 자르긴 되나?
어?
에이, 에이, 아.
뭐 뭔가 죽은 것 같은데?
나 횃불이지?
기분 탓인가?
야, 여기 웬 토마토 케찹이 있냐, 여기? 뭐야? 어, 사라졌어. 와, 불탄다!
Hur ska ni studsa med Grumbly Tummy?
<laughs> 야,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아, 가, 가, 가.
Atalistiskt.
이거 안 밀리네, 이제.
응? 뭐? 밀리긴 해.
아니, 캐릭터가 원래 으악 하고 밀리면서 넘어졌잖아.
아, 넘어지지 않는다고?
어. 어?
<gasps> 아니 잠깐만.
야, 감전딜 뭐야?
아, 감전이 왜 이렇게 세졌어? 잠깐만요.
<laughs> 아따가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세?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아픈데? 뭐야, 여기 들어오니까 뭐.
어, 뭐야 이거 길이야? 뭐야 이게 전투부금이 나와?
야, 다들 워터밤 축제 하시네. 가볼까? 저분 왜 쓰러지냐? 많이 피곤했나?
그런가 봐.
Restart, under 2 miles? 뭐? 거리를 마일로 잰다고?
잠깐만, Ice tornado?
쉣. 어? 뭐야?
응, 응, 응.
이게 뭐지?
이건가? 아, 진짜 ice tornado네?
야, 망치 주웠다, 망치.
뭐야 이게?
너 망치 쓸래? <laughs> 야, 이거 그대로네, 이 말.
망치?
어?
어? 뭐야 넘어지는 것도 있어?
아니. 야, 나무말 아니었어? 왜 고기가 나와? 모임? 이상하다.
매지커잖아.
뭐, 에이? 뭐야?
어, 고블린이네.
고블린 안녕? 오랜만이다. 그러니까, 뭐더라? 아,
어, 딱히 근데 이번 작은 이렇게 막 낙뎀이 그런 게 없네.
이,
막 밀려나 맞지?
아!
저 전작이었으면 저거 위로
어, 어. 그런가? 낙뎀이 없나?
이거 떠올랐다가 떨어지면서 죽었잖아 전작 같았으면 이거.
그렇긴 하지. 어, 어? 에? 쟤 왜 날라, <laughs> 쟤 왜 날라가? 난 모르는 이, 아, 따가워. 그러고 보니까 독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이게, 돌았냐?
아, 근데 좀 뭔가 조작이 안.
어! 얼었어. 야, 그거. 야, 힐 빔 써봐, 힐 빔.
근데 확실히 힐량이 많이 줄었다.
도망쳐! 안 죽냐, 왜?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조작감이 뭔가 이상해. 어색하다?
뭐야 이게?
뭐야 이거? 골드름?
응? 뭐야 이거? 어?
어?
응? 뭐야 이게?
우와!
아니 그냥 얼음만 모아서 쏘니까 이렇게 나가고 돌이랑 섞으니까
와!
이렇게 나가.
이거 좀
아니 전작보다 힐량이 많이 줄었다.
와우! 후! 똑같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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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야, 등짝 따가워. 좀 차가운데?
마사지야 마사지.
얼음 마사지 무엇? 나갔다 와볼까?
저장이 됐으려나?
Ah!
뭐야? 니
어 블라드잖아.
Oh, Plundervater.
또 피 빨거나 그런 거 절대 아니구나?
Igen. Je mettig neder Crystal Pad.
손에서 피나는데?
Litte kvill.
케찹이겠지.
손에서 케첩을 생산해?
<laughs> 잠깐 나갈까? Stat? 아, stat은 필요 없고. Equipment. 이거구나.
나는 어떻게 바꾸지? 아 일단 아 있구나.
너
오.
야, voice도 바꿀 수 있는데?
응? 이건 뭐지?
Ooh. Huh.
아 그러네.
Ooh. Uh-huh.
아이씨. 아르놀드 왜 이렇게 웃기냐. 근데 스킨이구나. 아, 색깔 5가지 있네. 기본 4색이야?
뉴트럴 써야겠다.
헐.
어떻게 어디서 바꿔 색깔은? 왜 안 보이지?
스킨에 있어.
응? 스킨에서 안 보이는데?
아?
스킨에서 스킨 여기 탭이 있구나.
어.
어 나는 왜 색깔 안 바뀌어?
어?
방금 그거 한 개 내 세이브 데이터가 아니라서 그런가?
기본 4색이 아니야?
어 아예 없어. 블랙밖에 없어.
블랙밖에 없다고?
아 잠깐만. 이거 로고를 이걸로 바꿔서 그런가? 아 그러네, 그러네. 그 로고를 다른 걸로 바꾸니까 쟤는 한 가지 색이야.
아. 아. 야, 빨대 빠는 소리가 들려?
Ah! Oh, Plundervater.
플랜드르 빨대. 이거 skip이 되네?
아 근데 마법이 진짜 전작보다 너무 약해졌다.
룰루루. 아 뜨거, 아 뜨거, 뭐야, 아 뜨거, 뭐야. 아 뜨거, 아 뜨거.
전기 와사지.
어? 이건 또 뭐지? 아, 이게 페이스 부시. 아직 마법이 몇 개 없네.
아, 뜨거워.
뭐야?
이거 개 아픔. 전기는 돌이랑 합성이 안 되는구나.
전기 돌은 원래 안 됐어.
빠직빠직. 아니,
맞아, 고블린은 전작부터 돌에 약했어.
힐량 너무 빡세다.
응, 실력이 너무
아, 따가워, 따가워. 아, 으, 아.
아, 진짜 잘 안 버텨진다 저거에.
허.
그냥 막힐하면서 버티는 플레이가 됐었는데.
어? 하디디직? 어, 움직인다. 뭐야 저게?
Växarman.
어, 뭐지?
Groovy.
아, 빅시. 뭐 고쳤다고 좋아하네?
네, 이번 작은 딱히 지팡이 그 능력이 없나?
Svivheder automater Instagram. Jag kan offer här.
있지 않을까?
잠깐만, 지팡이.
근데 탭키 눌러도 안 나오긴 한다.
잠깐만. Key binding
어허허.
Map interact mover.
물대포?
어,
와.
딱히 없는 것 같은데?
Geva offer kingerdom för ufferdjur.
이건 뭐지?
Nu späcka super du!
아, 따가워. 뭐야? 퓨리어스 홀? 이거 뭐야? 아, 모르겠다. 갈까? 이건가? 아닌데. 아하, 아, 따가워. 이건 뭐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어, 좋아.
Nej, snäll! The Super Happy Clap utmanar var omöjlig! Ni var sänder mer till dörr!
뭐라는 거야? 어, 어,
뭐야, 함정이 있어?
잘 가.
아따, 아따, 아따. 뭐야, 이거?
아.
어, 아, Arcane Shield? 아따,
Arcane Shield 껴도 아픈데? 완전 면역이 아닌가 보네.
아니, 물리공격.
물리 때문에 그런가?
아, 저 가시발판 나오잖아. 어? 이것은? 팅! 어?
어? 뭐야, 나 왜 죽었어?
<laughs> 왜 죽었어? <laughs> 왜 죽었어? 이거 뭐야? 아, 이제 시각적으로 표현해주네. 시간 얼마 안 남은 거.
무슨 시간?
쉴드 시간.
그거는 원래 있지 않았나? 게이지로?
게이지로는 있었는데 시각적으로 표현은 안 해줬잖아. 어, 아, 시작했구나.
What am I do? What am I do?
어떤 만두? 어떤 만두? 만두 먹고 싶다. 어,
<laughs> 진짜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말하네.
어? 왜 글로 가?
어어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빠지지지지 빠지지 빠지 빠지. 불전기 맛 좀 봐라. 아따가. 아, 잠깐만. 오, 돌갑바. 어디 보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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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laughs> 우와, 신기해. 전기 송곳이 나가. 요? 야, 이거 관통되네?
아, 근데 쉴드도 많이 작아졌다.
그리고 이제 관통돼. Dragon Strike를 배웠다고?
비디오 모드? 아, 이것도 뭐야?
비디오 모드는 또 뭐야? Wizard Health?
Wizard health robe.
모르겠어. 다음. 이?